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볼티모어 톰 에슬먼 한 경기 승패 없이 1.93. 2020 시즌 3승 1패 3.89를 기록한 톰 에슬먼 투수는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이전 경기 19분의 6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4.2이닝 3피안타 1홈런 볼넷 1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에슬먼 투수는 대학 시절 3년 동안 376이닝에서 18개 볼넷만 허용하는 안정적인 제구력을 자랑했던 투수. 데뷔 시즌이었던 2019 시즌 1승 2패 6.50에는 대학 시절 통했던 변화구가 높은 피안타 허용률의 원인이 되면서 발전 속도가 더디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2020 시즌에는 발전된 위기관리 능력을 선보였고 올 시즌 트리플 A에서는 6경기 3패 6.41 기록 속에 call-up된 이후 올 시즌 첫 등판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홈에서 한 경기 승패 없이 1.93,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휴스턴 호세 우르퀴디 5승 3패 3.65. 호세 우르퀴디 투수는 이전 경기 18분의 6홈에서 시카고 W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5K 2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분의 6 원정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3홈런 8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5승 3패 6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실점은 최소화하고 있었고 시애틀 상대로 마수거리 승리를 기록하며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낸 이후 3연속 킬스 플러스 짠물투구 20이닝 4실점으로 3연승을 만들어낸 이후 LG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다가 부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던 상황. 또한 복고 후 4경기 2승 1패, 3경기 킬스 성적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2패 4.59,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선발 싸움에서 호세 우르퀴디 투수가 우위에 있는 경기가 되며 타선의 기대치 역시 휴스턴에게 우선적으로 시선이 향하게 된다. 또한 휴스턴은 전일 경기 승리로 시리즈 2연승과 함께 8연승의 가파른 상승세를 만들어냈고 LL 최하위 승률을 기록 중인 볼티모어는 4연패에 빠진 상황. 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1.5 휴스턴 승. 유고 10.5 오버.